자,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탱탱한 코그모, 탱 코그모 할 건데요. 룬은 치명적 속도, 승전보, 피피길, 최후의 저항, 사전준비, 과잉성장 이렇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전준비와 과잉성장으로 좀 더 탱탱하게 가져갈 수 있다 해서 들어봤습니다. 자, 아이템은 공속 신발에 구인수 아니면 몰왕 이거 둘 중에 하나 선택해 주시고요. 예를 들어서 구인수를 갔다. 구인수, 마법사의 최후, 해신작쇼 요새 또 어, 핫한 아이템이죠. 란두인, 가고일 이렇게 가게 되면은 방어력 삼백삼십, 마법 저항력 이백오십일로 물리피해 칠십칠 퍼센트와 마법피해 칠십이 퍼센트를 덜 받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코그모의 W는 최대 체력 비례 데미지이기 때문에 딜적으로는 부족하지 않다고 판단해서 이렇게 가봤습니다.
탱탱한 탱 코그모.
Let's go!
만찬의 시간이다.
탱 코그모 할 겁니다. 탱코 좋아! 아, 우리 서포터가 좋다고 하는데 이러면 됐지. 바공탱 코그모? 그건 아닌데? <laughs> 선 넘네? 아, <laughs> 예, 농담입니다. 살 수 있어. 근데 아, 이렇게 못 살 조합에서 탱 코그모가 살게 된다면 히트 아닐까요? 이게 히트지. 음. 근데 에이피 비중이 좀 적네요. 이건 좀 마음에 안 들긴 한데. 자, 첫 템으로는 도란의 검. 도란의 검 가주시고, 뭐야, 정글 마오카이야? 미드그브네요. 이런 상상치도 못한 일이. 자, 일 레벨 W 스킬은 기존 코그모랑 비슷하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템트리만 살짝 탱탱하게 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 팀 왜 다 top으로 뛰니? 코그모도 데려가. 아, 코그모 옆에 룰루만 있으면 돼요. 안녕.
누구세요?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오소 까불어 코그모 앞에서 말이야. 자, 이 렙 찍었어. 뭐야, 너 왜 이 렙이 아니니? 아니, 우리 룰루 친구의 무빙이 심상치가 않은데요? 제발! 심상치 않은 건 상대방이었고 한번 울어주고요. 이러면 룰루가 같이 울어주나요? 같이 울어줍니다. 이게 서포터지.
한 대만 맞아. 안 되겠어. 두 대. 이렇게 나한테 개기는 녀석들은 왼손. 아, 좋았어. 오른손. 한 대만 더 맞아.
아, 아까워라.
폭탄 받아라!
가봤죠?
아, 룰루야. 이게 어, 이거 다이브 한번 해볼까?
좋았어, 좋았어. 룰루야, 너의 희생 잊지 않으마. 내가 이게 서포터거든요. 아시겠어요? 아니 아니 이런 이런 세상에 질리언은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우리 룰루가 위에서 외방어 벌이를 하고 있을 때 질리언은 그냥 bottom에서 꾸역꾸역 경험치를 먹고 있었다. 서포 차이가 아닌 뭐임. 기본이 되어 있구나. 너는. 넌 올라가자. 가 가 가 가. 나이스! 좋았다! 룰루야, 어차피 죽는 거였어 우리. 근데 다 뺐다. 자, 자야의 똥 뿌리기 조심하면서
한 대만 맞아. 두 대, 셋.
잡아주면서 나이스! 자야는 눈물이 난다. 왜 아까 풀을 뺐을까? 아, 아 이거 뭔가 마오카이가 다시 bottom을 한번 올 것 같은데? 나만 냄새가 나나? 묘목 냄새가 여기까지 나.
정답입니다.
아, 정답 정답 정답이지만 자, 모르는 척 한번 해주시면서
뭐 이런 새끼들.
어, 빼자 빼자 빼자. 자, 슬로우 한번 깔아주고.
야, 쓰레기.
이리 와. 어디가? 네 팀 버려!
아이다! 이거거든요. 아, 자야야, 손가락 빨고 있어야지. 뭐 하는 거야 우리 룰루한테. 어이?
존나 카리스마 있어.
아니 우리 룰루가 나보다 딜 많이 넘었겠는데?
음, 맛있다. 눈이 안 보여요.
아! 어씨 깜짝이야. 아, 눈이 안 보였어요 방금. 아니 서포터 두 명이 지금 내 씨에스를 뺏어먹고 있어. 아, 이제 공속도 아주 충분해요.
후! 후! 자, 이제 해신작쇼가 나오면 더 이상 날 건들 사람은 없어. 오케이, 먹어주면서. 뭐야 거기 무슨 일이야. 아니 에이스가 없는데 싸움을 왜 거니? 요네가 에이스였네요. 그렇지, 나는 탱커야 탱커. 자, 열심히 포탑 깨주고. 뭐야, 풀 쓴 거 아니야? 어, 뭔가 뭔가 탱이
の方、霹靂一閃。
다 잡아버리기. 텔 타면 뭐함? 잡으면 끝인데. 아하하. 이, 이. 오케이, 내가 잡았어. 이놈 새끼. 친구야, 너가 세서 여기까지 온 게 아니야. 도망쳐 얼른. 그레이브즈야, 너 말이야 너. 어? 와, 야. 어? 이럴 수가. 자, 템은 이렇지만 일은 잘 나오거든요. 나 짝쇼 사올게, 짝쇼. 자, 무려 오십육 퍼센트의 물리 피해를 덜 받습니다. 근데 이게 챔피언과 싸우게 되면은 매초 방마저가 오르거든요. 얼른 싸워보고 싶네.
녀석.
나 탱커야.
녀석, 녀석, 녀석.
탱커라고. 와, 이겼다. 어? 근데 왜 트리플 킬임? 일단 내 탓은 아닌 듯? <laughs> 내 탓인가? 타워한테 거의 한 스무 대 맞았는데 아닌가? 음. 자, 포탑부터 포탑부터. 코그모가 죽질 않아! 죽질 않아! 코그모가 죽어요! 란두인까지 이백사십 원. 우리 란두인만 뽑고 끝낼까? 아니, 방어력이 이백이야. 육십칠 퍼센트의 데미지를 감소시킨다.
해신 짝쇼인데요? 누구야 기절 맞은 사람?
나 마냥부 칼잡이야.
꽝! 근데 기본 공격이 너무 약해서 조금 그 미니언 클리어가 좀 힘드네. 이렇게 가니까. 가고 있어! 아! 진짜 딜 잘 박았는데. 하지만 가고일이 나왔다. 무려 천백의 피해를 흡수하는 보호막도 얻을 수 있는 무시무시한 템이죠.
쓰레기, 쓰레기.
그렇지! 난 절대 죽지 않거든! 엥? 괜찮아 룰루형. 끝났거든. 호! 캐리! 와, 한타 마지막 한타 어, 좀 맛있는데요? 아, 우리 룰루 진짜 아주 기가 막힌 룰루였다. 딜량 육만 칠천이백팔십육! 이 등이죠? 이 등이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사실상 받은 피해가 아닐까. 받은 피해랑 자신에 대한 피해 감소량. 감소량 칠만 이천. 받은 피해량 어? 삼만 칠천? 요네야 얼마나 쳐맞은 게야. 이 친구도 좀 꽤, 꽤 많이 맞았는데요? 아니 이게 내가 일 등이 돼야 정상이 아닌가? 뭐 한 삼만 정도 차이 나긴 하는데 원거리인데 근접 챔피언과 비슷하게 맞았다고 <laughs> 볼 수 있죠. 예, 일단 여기까지 끝.